대한산업보건협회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오송사옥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임시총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임시총회는 백헌기 회장을 비롯해 총 재적회원 팔백육십오 명 중 칠백십구 명이 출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임시총회 주요 안건으로는 이천이십삼 년도 결산안과 임원 선출에 관한 건이 상정됐습니다. 임원 선출에서는 강성규 가천대학교 산업보건대학원장이 협회 부회장직에 선출됐습니다. 강성규 부회장은 지난 이천십팔 년 처음 부회장으로 선출된 이래 세 번 연속으로 부회장직을 유지하게 됐습니다. 협회 상임감사에는 김만재 한국노동조합 총연맹 부위원장이 새롭게 선출됐습니다. 강성규 부회장의 새로운 임기는 팔월 일일부터 삼 년이며 김만재 신임 상임감사의 임기는 팔월 일일부터 이 년입니다.